안녕하세요, 창민입니다. 오늘은 멜버른 도심에서 한 시간 정도면은 갈 수 있는 윌리엄스타운이라고 하는 여행지 다녀오려고 합니다. 찾아보니까 뭐 맛집 카페 이런 것들도 좀 있고, 네, 좀 가보고 싶은 카페도 있고, 윌리엄스타운이랑 그 밀-, 멜버른 씨비디를 연결하는 페리가 있더라고요. 네, 그것도 한번 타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어젯밤에 찾아보다가 예약을 했고 오늘 한번 다녀오려고 합니다. 음, 직장과 집을 옮기고 나서 처음 떠나는 여행인 것 같은데, 오, 조금 refresh가 필요한 시점에 적당한 여행지를 찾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제가 가보고 좋은 곳 있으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땅이 넓고 하다 보니까 지하철이 되게 많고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인구 밀도가 좀 높은 도심에는 이제 트램 많이 다니고, 주로 이제 마을 간 도시 간 이동은 다 지하철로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차들. 되게 아기자기한 느낌이 가득한데요. 놀이터도 잘 돼 있네. 보통 집들이나 이렇게 주택가가 있으면은 요런 놀이터가 한두 개씩은 꼭 있더라고요. 좋다. 윌리엄스타운. 요 건물은 되게 오묘하다. 옛날 건물 같으면서도 요즘 건물 같고. 아, 다른 건물이구나. 어, 아닌데 붙어있는데. Hello, good morning. Thank you. 아, 여기 사시나 보다. 사시면서 이제 집 앞에 나와서 이렇게 뭐 공간을 자기 집 마당과 도로에서 장사를 하는. 오, 이 집은 뭔가 입구가 독특하네. 살짝 서양식 지브리 스타일인데? 어머나, 또 다른 길로 가고 있었구나. 요즘은 부쩍 조금 선선해진 날이 많아졌어요. 멜버른은 막 유독 날씨가 편차가 너무 심해서 오전 오후의 편차도 너무 심한데, 이제 막 일주일이면 그 칠 일에 기온이 진짜 천차만별이거든요. 매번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이제 날씨 먼저 확인하는 게 습관이 됐는데, 슬슬 이제 여름이 조금 꺾인 것 같아요. 물론 저의 오만한 판단일 수도 있지만, 네, 멜버른 날씨는 함부로 예측하는 게 아니지만 많이 선선해졌다.
어, 멜버른은 진짜 외곽 나오면 요런 주택들이 많아가지고 걸어 다닐 맛이 나요. 네, 진짜 이렇게 그냥 길거리 다니면 집들도 다 다르게 생겼고 지붕 모양, 창문 모양, 마당, 창틀 모양이 다 각기 달라가지고 걸어 다닐 맛이 납니다. 네, 저 같은 뚜벅이 lover들한테는 좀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어, 이 집은 자사나무도 있다. Hello, good morning. Your house?
Yes.
Oh, it's beautiful.
Thank you. Are you taking a photo?
Yeah. Uh, yeah, right.
You taking a video of it?
Ah, your house is good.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Oh, South Korea.
Yeah.
Do you live around here?
Nice to meet you. Yeah, sure.
Do you live around here?
Yeah, I'm living here.
Are you? In Williamstown?
Yeah, Laverton, in Laverton. In Laverton.
In where? Laverton.
Yeah, Laverton.
Laverton Street.
Yeah, yeah.
Just out here.
Yeah, right. I just traveled to here today.
Oh, that's good. Oh, okay. Okay.
Oh, your house is beautiful. Yeah, it looks like Hawaii.
Away.
Yeah, it's <laughs> yeah, palm tree, right?
Oh, with the palm tree, yes. <laughs> Thank you.
Yeah, have a good weekend.
You too.
Yeah, bye.
Bye-bye.
집 좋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집주인 할머니를 만나서. 이 동네도 한적해서 그런가 도로에 횡단보도가 잘 없네요. 눈치 게임을 또 시작해야 됩니다. 나 언제 가지? Now. 지금 제가 가려고 하는 거는 피콜로 원이라는 카페인데, 아, 이름이 조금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뭐 아무래도 피콜로가 주력 주 메뉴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어, 저기구나.
The place they wanted to go, they got there.
Good morning.
Skinny?
Oh.
Any idea?
Yeah, I'd like to regular latte. Yeah. Ah, flat white, please. Yeah.
Oh, fifty.
Okay.
Thank you.
어, 좋다. 완전 좋은데?
Sit down or take, take away, yeah?
아, 아, having here.
Oh, beautiful. Yeah, easy.
Okay, thank you.
Anyways.
Yep. 물 조금 담아볼까요? 어, 골목에 조그맣게 있고, 네, 안에 자리가 몇 군데 조금 있네요.
Smile. Enjoy.
Thank you.
No sugar?
Yeah, I'm okay. Oh, thank you.
사장님이 진짜 친절하신데 얼마나 많이 웃으셨으면, 웃으, 웃으셨으면 여기에 진짜 그 웃음 주름살이 많이 피셨어요. 움푹 패여 있는데. 근데 플랫 화이트 먹으면 이제 그 좀 강한 농도를 생각하고 예상하고 와서 매번 멜버른에서 마실 때는 생각보다 어? 좀 생각보다 강하진 않네 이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었거든요. 오, 여기는 농도도 적당한 강도에 단맛도 있고 아, 진짜 맛집 인정이다. 여기는 오후 한 시까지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와보실 분들은 딱 미리 스케줄 짜서 좀 일찍 일찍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주택이 많으니까 주말에 이렇게 정원 가꾸는 분들도 되게 많다. 저는 이렇게 걸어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고 걸어 다니면서 막 눈에 보이는 것들에 다 이렇게 호기심이 많다 보니까 막 식물 같은 것도 그렇게 유심히는 아니지만 이렇게 막 훑어보거든요. 집 모양도 다 각기각색이지만 자라는 풀이랑 나무들도 다 달라요. 그리고 이제 막 한국이랑은 많이 기후나 이런 것들이 다 환경이 다르다 보니까 진짜 신기하게 생긴 나무, 풀 이런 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이 집은 진짜 무슨 수리남에서 나오는 황정민 그 신부님이 사는 집 같이 생겼네. 우와. 음, 그러고 보니까 낙엽이 이렇게 가을인지 저만 몰랐던 걸까요? 낙엽이 되게 많네 여기. 벌써 가을이야? 삼월부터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아 삼월 일일이구나. 아, 저쪽으로 바다가 있나 보다. 배가 보이네요. 아, 네? 특히나 이 동네는 집을 보는 맛이 있네. 조금 부유한 동네인가? 아, 집이 규모뿐만 아니라 되게 잘 가꾸어져 있어요. 네. 아, 여기는 뭐 성당이나 교회 그런 시설물인 줄 알았는데 학교예요. High school. 윌리엄스타운 High School. 백 년 됐네? 백 년 넘었구나. 백십 년, 백십일 년째구나 지금. 마트인가? 밀크바.
동네 작은 마트 같은데 되게 귀엽네. 이 호주 사람들은 이제 다 바닷가에 밀집해서 살고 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다들 그 바다를 즐기는 passive를 타고나는 것 같아요. 뭐 어느 도시를 살든 바닷가 나가보는 거는 그렇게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능숙하게 바다를 즐겨요. Thank you. 뭐 여기는 그렇게 큰 바다도 아닌데 한산하니 너무 좋다. 조금 가까이 가서 물 색깔이라도 좀 구경해 보는 걸로. 아, 모래가 잔뜩 들어가려나? 그러고 보니 여기는 이렇게 좋은 바다를 가졌는데 생각보다 이 바닷가에 상가가 없네요. 다들 집이 있고 여기가 이렇게 석양 보는 spot으로도 좀 알려져 있나 봐요. 근데 오늘은 뭐 스케줄상 그건 힘들 것 같고 이쪽으로 가면 좀 더 탁 트인 그 경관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바다에 요 카페, 이 바닷가 근처에 있는 카페는 요거 하나랑 아까 올 때 봤던 저기 딸랑 두 개 가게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집들이네요. 아, 이쪽으로 해수욕장이고 어, 저긴 또 돌계단에 사람들 앉아있다. 우와, 아, 여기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돼 있네요. 우와, <laughs> 저 보이시나요? 아, 여기 확, 지금 확대가 안 돼서 오 분? 밖에 안 걸었는데 네, 여기 또 요렇게 확실히 다른 풍경이 있네요. Have a good afternoon. 에? 들어가? 어, 잘해. <laughs> 어, 저기는 그림을 그리시는데? 낭만 지긴다 진짜. 어떤 풍경으로 그림을 그리시는 거지? Can I take a picture? Okay. Thank you.
어, 좀 색다르네요. 저렇게 누군가 그림을 그리는 거를 이렇게 구경한다는 게 되게 생소한 것 같은데, 이렇게 풍경이 있는 곳에 와서 사진 찍는 사람들은 많이 봤지만 저렇게 그림을 직접 그리시는 거를 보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네. 완성된 그림은 좀 전시관이나 뭐 박물관 이런 곳에 가면은 많이 봤는데, 이렇게 그 그리는 과정을 이렇게 보게 될 줄은, 또 그 과정을 들여다보는 게 또 매력이 있네요. 윌리엄스타운 비치 한번 다 돌아본 것 같으니까 이번에는 윌리엄스타운 보태닉 가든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네. 아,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또 아이스크림 못 참지. 아이스크림 컵 컵 one scoop. Hi, hello.
Chocolate.
어, strawberry sorbet. Hi. Um, can I get one scoop cup? Pistachio gelato.
Pistachio gelato?
Yep.
Oh, my ice cream.
Yeah, no, it's coming.
Pistachio, pistachio gelato. Pistachio gelato.
Do you have like a vlog?
Yeah, I like YouTube.
Oh, what do you do?
Uh, for travel, just like vlog. Travel.
Oh, travel.
South Korea. Thank you. Yeah, good afternoon. Sorry?
What's your YouTube channel called?
My code? My channel? Oh, my name? Let's Mason. It's but it's like Korean language, so. Okay, thank you. 여기에서 유튜브 찍다 보면 제 관심 가져주시는 이제 여기 현지 분들이 계시는데, 제게 한글로 돼 있다 보니까 아, 그게 조금 해서 뒤에 Let's Mason을 붙였거든요. 근데 또 그걸로 검색해 보니까 잘 안 나와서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조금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해결은 나중에 하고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아이스크림부터 해결해 보겠습니다. 피스타치오 젤라또. 피스타치오 젤라또. 오케이.
맛이 특별하진 않아요. 첫맛 느낌은 뭐 요즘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국에서 고깃집 가면은 먹고 나서 그 셀프로 퍼먹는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농도가 진한 그런 젤라또 느낌은 아니에요. Italian pistachio gelato. 여기는 근데 잔디가 관리도 돼 있고 사유지 같은데 또 이렇게 공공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니. 호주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관대한 것 같아요. 어, 뭐 공공시설이나 유원지라고 해야 되나? 공원, 해수욕장 이런 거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관대한 느낌이야. 또 이걸 기다려주시네. 일본과 호주의 공통점, 횡단보도에 서 있으면 차들이 그냥 일단 기다려요. 배려받는 기분이 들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바로 엄지척 날려주고 thank you 이렇게 해주면은 네, 받는 배려에 대한 약간의 보답이랄까. 기다려준 사람도 또 기분이 좋거든요. 운전해본 사람들은 또 알 거예요. 내가 만약 안 급할 때 배려해주면 상대방이 깜빡이 딱 틀어준다? 그러면 바로 그날 인류의 풀 충전. 이 동네 내가 봤을 때 좀 부유한 동네인 것 같아요. 화단에 꽃을 이렇게. 야, 여기서 골프 연습도 해야 되겠다. 물론 저는 골프를 해본 적이 없지만요. 홈스테이 안 되나 여기? 여기 되게 좋다. Hello. Good afternoon. 집 좋다 그러면 또 거기 사는 사람들 만나게 되네. 멜버른에서 계속 지내면서 느꼈던 거는 아시아권에서 넘어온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뭐 중국인도 그렇고 인도, 그리고 베트남, 타이, 한국, 일본, 뭐 이민자들, 워킹홀리데이 온 사람들, 뭐 이렇게 세계 각지에서 온 사람들도 많고, 또 그 사람들이 절대 소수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아시아 문화권을 멜버른 내에서 접하기는 되게 쉬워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 와서 아 진짜 호주 온 것 같다라는 그런, 그런 이국적인 느낌. 비교적 아시아권 문화는 크게 이국적이다라는 느낌을 받지 않잖아요. 그래도 같은 동양권 문화다 보니까 이제 서양적인 문화를 막 느끼기에는 멜버른 도심에서는 조금 힘들었었거든요. 이렇게 외곽 나오면 좋은 이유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여행 온 것 같다?
네, 이제 진짜 호주 사람들의 주거 양식 같은 것도 집 생긴 거에서 보게 되고, 이제 아까 윌리엄스타운 비치 갔을 때도 대부분 이제 서구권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 같아 보이니까 확실히 조금 아, 이게 정말 호주 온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가고 있는 곳은 보셨다시피 바다를 끼고 있는 마을이잖아요. 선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뭐 전투함인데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배가 전시돼 있고, 그쪽으로 이제 근처에 카페 거리랑 바, 레스토랑이 이렇게 있는 그쪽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제가 있던 윌리엄스타운 비치에서는 걸어서 이십 분 정도? 네. 다 좀 끝과 끝인데 윌리엄스타운 여기 오면은 걸어서 이십 분 내로 다 이동이 가능한 것 같아요. 뭐 이십 분이 저라서 당연한 건가 싶기도 한데, 어, 걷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크게 무리가 있는 지역의 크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 식물 파는 가게인가 봐요. 귀엽다. 어, 여기는 확실히 관광지 분위기가 훨씬 더 나은데요? 식당가가 있고 인포메이션 센터가 있다라는 건 정말 관광지라는 거겠죠? 오, 여기도 요트들 이런 게 많이 보이고, Fresh fish, 어, 가볍게 해산물 같은 거 파는 곳인가 봐요. 아, 요 페리인가 봅니다. 제가 타기로 했던. 네, 저는 오후 네 시 거라서 어, 지금 한 두 시간 조금 더 남았고. 아, 티켓을 사야 들어갈 수가 있네. 뭐 성인 십 달러, 아이 오 달러. 근데 사실 제가 크게 관심은 없어가지고 어, 요 정도만 둘러봐도 저한테는 충분하거든요. 여기 식당가랑 상가 많으니까 여기 한번 구경해보는 걸로. 여기가 제가 가려고 했던 카페네요.
I don't, I don't want to buy a bike and then within twelve months go, I want to buy another one.
어, 파스타가 주 메뉴인 것 같아. 카페 치리노. 야, 분위기 지리. 진짜 각국의 음식점들이 하나씩은 꼭 있네요. 호주에서 모르는 사람이랑 인사하는 법. 길을 가다가 누가 쳐다본다. 첫 번째, 아이 컨택. 두 번째, 미소와 딱 끄덕임. 이 짧은 끄덕임이면 인사가 끝입니다. 웃을 때는 입을 살짝 모아줘야 돼요. 이렇게. 다들 그렇게 하길래 저도 그냥. 그리고 조금, 조금 친근감 있는 남자애들끼리는 턱을 더 올려야 돼요.
이제 안 돌아와도 돼요. 그냥 끝. 아이씨, 현지인 다 됐네. 밥을 골라야겠다. 기초대사량 높은 사람들은 연비가 똥이에요. 먹어도 먹어도 좀 걸으면 배가 고파. 아, 쉽지 않아. 어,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요? 어, Italian grocery shop. 아, 이탈리아식 샌드위치를 팔고 식료품이 많이 같이 있네요. 파스타면도 있고. 이탈리아의 상징 젤라또. 어, 이거 색깔 봐요. Shooting star 같은 건가? Cotton candy. Can I get Matthew?
Matthew, would you like that on the soft roll, focaccia or ciabatta?
어, focaccia, please.
Focaccia?
Yep.
Anything else?
That's it.
All good.
빵도 고를 수가 있네요. 바게트, 포카치아 같고 치아바타? 제가 빵을 잘 몰라가지고. 캔티라미수다. 여기는 치즈인 것 같고, 오, 햄들, 살라미, 프로슈토 뭐 이런 것들 있는 것 같아요. 와, 빵이 엄청 커요. 오, 오늘 같은 날은 그늘 들어가면 시원한 날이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좋은 커다란 나무 그늘 밑에서 점심 찹, 찹. 오, 닥터손 치과 보철과 감사합니다. 와, 와, 이게 커팅이 이렇게 큰 게 두 개가 커팅이 돼 있어요. 너무 맛있어. 안에 치즈랑 프로슈토가 있는데 진짜 적당히 짭조름하면서 이게 sun-dried 토마토랑 촉촉하고 빵을 바삭하고. 자, 조금 외곽으로 나오고 싶고 피크닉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피크닉 하루만 여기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씨비디에서 여기 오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지하철을 타고 뭐 서던 크로스나 플린더스역 그래서 기차 타고 지하철 타고 한 시간 금방 올 수 있는 곳이니까 접근성도 나쁘지 않고, 여기 그냥 돗자리 하나 그냥 가방에 놓고 와서 근처에서 샌드위치나 젤라또 사서 앉아서 먹고 좀 쉬다 가는 것도 좋은 것 같은데요. 어, 여기 오려고만 와도 충분한 곳 같다는 기분이 드네요. 어, 워낙 이 샌드위치도 방금 너무 맛있어서 좋습니다. 네. 저처럼 페리 타고 오실 분들은 왕복이 있거든요. 야라강에서 가서 한 시간이면은 거기서 배 타고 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왕복 티켓을 끊을 수도 있고, 이제 멜버른 씨비디에서도 왕복 티켓을 끊을 수도 있어서 뭐 페리로 이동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아마도 저기 파란색 이 멜버른 씨비디 가는 거고, 빨간색 현수막은 세인트 킬다로 가는 페리인가 봐요. 네. 저는 이쪽에 한번 티켓 보여드리고 티켓을 한번 수령해 보겠습니다. 어, 조금 앉아서 쉬었더니 텐션이 쫙 떨어졌네. 드디어 온다. 통영에서 탔던 배 같기도 하고. 영종도인가? 작년에 가족여행 갔을 때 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생각보다 뱃소리는 조금 얄팍하네. 생각보다 가깝군요. 좌석은 따로 없는 것 같고. 뭐 선착순 이런 거 아닐까요? Thank you. 음. 저는 여기 앉겠습니다. 가지고 가고. 네, 의자가 좌석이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laughs> 이게 떨어진 의자네. 바다에서 야라강 안쪽으로 들어가서 요렇게 요쪽 사우스뱅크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야라강 안쪽이고요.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은 맨션들이랑 이제 큰 건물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지금 멀미가 날똥말똥 하는데 마침 밖으로 나오니까 좀 살 것 같네요. 뭐 설마 저기를 지나가는 건가? 자주 갔던 야라강 주변을 이렇게 강 안에서 페리 위에서 보니까 또 좀 색다르네요. Nice.
네, 여기 보시는 페리 타고 어, 티켓에서 일정 코스를 봤을 때는 사우스뱅크, 네, 그 플린더스 역 근처까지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여기 저 다리 때문인지 끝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는 사우스 와프 근처고 저도 이쪽으로는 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조금 생소하긴 하네요. 네. 페리는 확실히 윌리엄스타운에서 탔을 때는 처음엔 재미가 없더라고요. 좀 싱거운 느낌이 있었어요. 왜냐면 막 주변에 그냥 요트들 정박해 있고 강 같은 느낌을 가는 게 전부였어가지고 크게 볼거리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도심으로 들어오는 야라강 안쪽으로 들어오고 나니까 매번 야라강 걷다가 보던 풍경이랑 다르게 또 강 안쪽에서 도심을 보는 풍경을 보니까 그거 조금 색다른 맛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윌리엄스타운 여행이랑 페리 타고 씨비디까지, 또 다음번에도 이제 멜버른에 사는 뚜벅이가 갈 수 있는 여행지, 어, 재미난 곳 한번 열심히 찾아가지고 또 갔다 와 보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